김운용 스포츠위원회 최재춘 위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사단법인 세계태권도 평화연맹 대표회장 김덕근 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세계프로태권도협회 김형용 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송기준, 이동훈, 김승섭, 이종신, 김경훈님 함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가수 최진희의 천상재회, 조용필의 기다리는 아픔, 바람의 노래 등 수많은 히트곡을 작사, 작곡하신 숭실대학교 김정우 교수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신안산대학교 스포츠 지도학과 이홍규 교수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치안경찰신문 송상철 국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47회 대종상 영화제 특별기수상을 수상하신 한국영화촬영감독협회 윤진호 감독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주식회사 뉴맨 대표이사 라종술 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세계태권도 평화연맹 사무총장 임장섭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끝으로 오늘 이 대회의 대회장이시며 대한민국 경찰 무도연맹 정종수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다음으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내빈 및 장내에 계신 모든 여러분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 단상 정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바로 시간 관계상 애국가 제창은 생략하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내빈 및 관중 여러분께서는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대한민국 경찰 무도연맹 정종수 회장님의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2회 대한민국 경찰 무도연맹 회장기 전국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회의 본격적인 시작을 선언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개회사는 대한민국 경찰 무도연맹 정종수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대한민국 경찰무도연맹 회장 정종수입니다. 오늘 12월 달이고 오늘 날씨도 조금 밖에 좀 구질구질해요. 근데 이렇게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전 일찍부터 이렇게 대회가 시작되다 보니까 오전 중에 이렇게 품새 하시고 이제 메달 따신 우리 선수분들은 다 먼저 가신 것 같아요. 여긴 다 우리 겨루기 선수들입니까 오늘? 품새하고 겨루기. 자, 오늘 이렇게 우리가 12월 달 우리 2025년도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우리 마무리하는 그런 12월 달에 여러분들 우리 대한민국 경찰 무도에 이렇게 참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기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자리에 계시고 관중석에 있는 우리 선수들을 위해서 우리 내빈 여러분들과 우리 학부모님들 또 우리 감독 코치님들께서 우리 선수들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보니까 우리 선수분들은 우리 내빈들을 이렇게 인사할 때 소리도 질러주시고 박수도 크게 쳐주시는데 우리 어른들은 여러분들한테 박수 소리가 좀 적은 것 같아요. 소리도 좀 질러주시고. 자, 한 번 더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분들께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참 모시기 힘든 분들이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제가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세계 태권도 평화연맹 우리 김덕근 회장님 참 전 세계로 이렇게 다니시면서 저희 태권도 전파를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해주시고 있는데 다시 한번 진심으로 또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세계 기호 ESG 우리 나기보 의장님 멀리 부산에서 우리 새벽부터 이렇게 달려오신 분들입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네, 감사드리고요. 자, 그리고 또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우리 감독 코치님들, 자, 우리 어린 꿈나무들 지도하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또 이 자리까지 오시기에 너무나 힘드셨을 텐데 또 우리 감독 코치님들께도 자, 제가 격려의 박수 한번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도 함께 해주신 우리 학부모님들, 자, 우리 꿈나무들 이렇게 지도하고 후원해 주시느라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의 그 자녀들을 맡겨주신 우리 지도 관장님들, 사범님들, 자, 너무나도 유명하신 분들이고, 자, 성심성의껏 지도하는 그 지도자들입니다. 믿고 주시고 믿고 맡겨주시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자, 2025년도 잘 마무리하시고요. 자, 그리고 2026년도 자, 희망찬 새해를 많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세계 태권도 평화연맹 김덕근 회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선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학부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 그리고 선수 여러분, 제2회 대한민국 경찰 무도 태권도 연맹 회장기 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태권도는 정의와 질서를 지키는 경찰의 정신과 깊이 맞닿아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경기장이 아니라 대한민국 무도의 품격과 공정한 경쟁의 가치를 확인하는 자리입니다. 세계 태권도 평화연맹은 여러분의 땀과 노력에 깊은 경의를 표하며 태권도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평화를 잇는 힘이 되도록 계속 함께 하겠습니다. 선수 여러분, 부디 최선을 다해 노력한 모든 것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선수 여러분과 함께 태권도의 5대 정신과 올림픽 정신의 3대 가치를 힘차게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이거는 기본 상식입니다. 태권도 하는 수련생들은 태권도의 5대 정신 따라서요. 태권도의 5대 정신. 첫째, 애인, 염치, 인내, 걷기, 크게, 백절불굴 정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태권 올림픽 정신의 3대 핵심 가치를 외쳐보겠습니다. 첫째, 탁월함. 두 번째, 천주. 세 번째, 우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선체육관에서 꼭 역을 지켜주기 바랍니다. 오늘 이 대회가 태권도 가족 및 선수 여러분의 축제의 한마당, 평화의 한마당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안녕과 영광을 기원합니다. 아울러 대한민국 경찰 태권도 연맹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선수 여러분, 대한민국 경찰 무도연맹 만세! 감사합니다.
위촉장 부회장 이성훈. 귀하를 사단법인 대한민국 경찰 무도연맹 정관 규정에 의거 중앙연맹 부회장으로 위촉합니다. 2025년 12월 20일 대한민국 경찰 무도연맹 총재 김성조, 회장 김재엽. 다음으로 태권도 발전에 기여한 공로자에 대한 표창 및 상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수여는 세계태권도연맹 집행위원 최우수 지도자상, 대한민국 경찰 무도연맹 명예회장 표창, 세계태권도 평화연맹 회장 표창, 김운용 스포츠위원회 위원장 표창, 세계프로태권도협회 표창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우선은 최우수 지도자상 수여가 있겠습니다. 시상은 본연맹 회장이신 정종수 회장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용인대 미르태권도장 권민재. 동아태권도장 정원섭.
최우수 지도자상 용인대 미르태권도장 권민재. 위 지도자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헌신적인 봉사 정신으로 태권도 육성 발전에 많은 공헌은 물론 제2회 대한민국 경찰 무도연맹 회장기 전국 태권도 대회에서 그 지도력을 높이 평가하여 본 상장을 수여함. 2025년 12월 20일 세계태권도연맹 집행위원 정국현. 동아태권도 정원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대한민국 경찰 무도연맹 명예회장 표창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본연맹 상임이사이신 김유찬 이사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가천대 주먹태권도 이건호, 용인대 맥스 태권도, 용인대 맥스 한가람 태권도 김도영.
얘들아, 우리 관장님 가면 와 하는 거야? 관장님 아까 불렀어. 아니야?
표창장 가천대 주먹태권도 이건호. 귀하께서는 확고한 국가관과 사명감으로 맡은 바 남다른 봉사 정신으로 생활체육 저변 확대와 경찰 무도연맹 발전에 기여하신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함. 2025년 12월 20일 대한민국 경찰 무도연맹 명예회장 김재엽. 표창장 용인대 맥스 한가람 태권도 김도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세계태권도 평화연맹 회장 표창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세계태권도 평화연맹 김덕근 회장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이천 마스터 태권도 지윤석, 동탄 한국체대 천만 태권도 최재우. 표창장 이천 마스터 태권도 지윤석. 위 지도자는 평소 태권도 증흥, 보급에 크게 이바지하고 본 사단법인 세계태권도 평화연맹의 발전에 헌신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함.
2025년 12월 20일 사단법인 세계태권도 평화연맹 대표회장 김덕근. 표창장 동탄 한국 최대 천만 태권도 최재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스텝업 태권도 한옥분. 관장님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스텝업 태권도 관장 한옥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김운용 스포츠위원회 위원장 표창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김운용 스포츠위원회 위원장이신 김덕근 대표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국가대표 나래 태권도장 이상민. 표창장 국가대표 나래 태권도장 이상민. 귀하께서는 남다른 열정과 변함없는 봉사 정신으로 태권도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5년 12월 20일 사단법인 김운용 스포츠위원회 창설위원장 김운용 위원장 최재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세계 프로 태권도협회 회장 표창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세계 프로 태권도협회 회장이신 김형용 임장섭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정훈 태권도장 고정훈. 행복한 동행 차원형 태권도장 박한희.
표창장 경희대 정우 태권도장 고정훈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 정신으로 태권도 보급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였을 뿐만 아니라 금번 제2회 경찰 무도연맹 회장기 전국 태권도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헌신한 공이 크기에 이에 표창합니다. 2025년 12월 20일 사단법인 세계 프로태권도협회 회장 김형용. 표창장 행복한 동행 차오름 태권도장 박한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으로 선수 및 심판 대표 선서가 있겠습니다. 선서는 정종수 회장님과 이성훈 부회장님께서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선수 대표 나오세요.
선수 일동은 대한민국 경찰 무도연맹 태권도 대회에 참가하는 선수로서 태권도의 정신인 예의, 염치, 인내, 독기, 백절불굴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대회 규정과 심판 판정을 존중하며 정정당당한 자세와 최선을 다하는 자세로 선의의 경쟁을 펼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또한 직패를 떠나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태권도인의 긍지와 명예를 지키는 모범적인 선수가 될 것을 굳게 선서합니다. 2025년 12월 20일 선수자 대표 윤서.
다음으로 심판 대표 선서가 있겠습니다.
선서! 본 심판 일동은 대한민국 경찰 무도연맹이 주관하는 본 대회 심판으로서 연맹의 규정과 경기 규칙을 준수하고 어떠한 외압이나 사사로운 감정에 휘둘림 없이 공정하고 정확한 판정을 통해 대회 공정성과 권위를 지키며 선수들의 안전과 인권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스포츠 정신에 입각하여 끝까지 성실히 심판 임무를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25년 12월 20일 심판단 대표 구광성.
태권 올림픽 정신의 3대 핵심 가치를 외쳐보겠습니다. 첫째, 탁월함. 두 번째, 존중. 세 번째, 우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선체육관에서 꼭 욕을 지켜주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2회 경찰 무도연맹 회장기 태권도 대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